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월요일 아침에 이렇게 말씀 앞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말씀으로 힘차게 살아갑시다. 오늘도 어, 어, 움츠러들지 마시고 이 아침에 또 말씀으로 주님의 기쁨의 뜻이 되어 기쁘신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더 깨어서 주님께 기도하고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주님의 자녀들로서 우리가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팔 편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구나. 악인은 모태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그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아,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진실로 있습니다. 하나님의 판결이 진심으로 있다라는 뜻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오십팔 편 말씀을 보면 어, 좀 살벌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 불법자들을 고발하는 시예요. 어, 다윗이 어, 직접 자신, 자신을 대적하는 불법자들을 심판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어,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어, 이 상태의 모든 심판에 대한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언젠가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어, 전하게 되는 그런 말씀인데, 그래서 이 말씀을 보다 보면 어, 정말 다윗이 저 악인들이 어떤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지를 기다리고 있고 기대하고 있고 뭐 이렇게 느껴지겠지만 우리 한 절씩 좀 보면서 어떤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드러내는지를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어, 너희가 정의를 말하는 자들, 그런 통치자들이 이 세상에 없구나. 그리고 어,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는 것. 당시에는 왕이, 통치자가 재판까지 했기 때문에 어, 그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는 자들이 잠잠하다. 정의를 말할 때는 잠잠하고 악을 말할 때에는 시끄럽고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진실로 무언가 정의로운 일, 일이 이 세상에서 어떤 대우를 받는지를 봐야 돼요. 정의로운 일이 비웃음을 당하고 조롱을 받게 되는가, 어, 그런 아니면 악한 일들이 오히려 조롱을 받게 되는가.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고 그런 시대, 시대상이 있는데 어, 대부분 악한 시대는 정의로운 일에 잠잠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시대는 어떻겠습니까? 정의로운 일은 칭찬받고 악한 일들은 심판받게 되는 것이에요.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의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구나. 너희는 아직도 중심에 악을 행한다. 이 아직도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때가 하나님의 때가 되었고 공의가 이루어질 시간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너희가 정의에 잠잠하고 악에 반응은 반응하구나. 그래서 너희 그것은 너희 중심에 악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 중심에 있는 것에 우리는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세속에 있으면 돈에 반응하고 그런 세, 어, 물질적이거나 외, 외적인 것, 외모적인 것에 반응하게 되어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인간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에 반응합니다. 그러면 이 시편을 기록한 다윗은 그 중심에 악이 없었습니까? 악이 있었기 때문에 악에 반응을 했잖아요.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서 자기 남편을 주, 그, 그 우리 그 밧세바의 남편을 전쟁에 내보내서 최전방에 내보내서 죽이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 중심에 악이 있으면 악한 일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 악한 일에 반응을 하고 정의로운 일에는 잠잠하게 되는 것이다. 오늘 우리의 반응을 보십시오. 어디에 반응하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의로운 일에 반응을 한다면 그 마음의 중심에 정의가 있는 것입니다. 쉽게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이렇게 객관화하셔서 나의 행동과 나의 반응과 성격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에게도 마음에 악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자꾸 여러분들에게 어떤 발언을 할 때에도 그 반응이 제게도 나오는 것도 여러분이 캐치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 목사님이 좀 기도가 필요하시구나, 어, 이런 것도 생각하고 같이 기도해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모든 사람은 악이 그 중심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실수하게 되는 겁니다.
자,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구나. 이 땅에서는 그들은 통치자이고 권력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힘으로써 그들은 세상에서 이룰 수 있는 것들을 이루는 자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이 그 이룰 수 있는 일들이 정의로운 일이 아니라 폭력적인 일들, 악이 있기 때문에 결국 폭력을 사용해서라도 그들이 이루고 있는 악을 더 선택을 하고 그 행위를 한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갖춰진 게 없어서 악을 안 하는 경우, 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갑부가 아니라서 어, 그런 중대한 사치를 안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권력이 없어서 이렇게 폭력을 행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사람을 죽여도 아무도 나를 심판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정말 내 감정대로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일 수 있겠습니까? 정말 뭐 운전하다가 여러분 기분 나쁘게 끼어드는 그 차를 여러분이 보복 운전을 한다든지 그의 그를 바로 즉결 심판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존재가 될 것 같습니까? 우리는 힘이 있어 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힘이 있는 통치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들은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가? 내가 그 자리에 가면 내 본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인간은 그 마음에 다 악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통치자들은 그 폭력이 드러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가 거짓을 말하는구나. 결국 이 세상의 대부분의 어, 비율을 차지하는 그 악인들은 그냥 태어날 때부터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clears throat> 멀어졌대요. 원어로 보면 곁길로 빠졌대요. 어, 이게 죄잖아요. 빗나가다가 죄인데 태어날 때부터 죄를 짓고 태어났다, 이 표현이고요. 태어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구나. 그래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거짓말을 배워서 나왔구나. 그 거짓말을 가지고 태어났구나. 이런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인들 아니겠습니까? 사 절에 보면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다. 귀를 막았으니 다른 사람이 조언하고 충고하는 일은 들리지 않고 그의 본성의 중심에 악한 것들만 입에 나오니 그의 입은 독사의 독과 같이 치명적인 거예요. 그 발언이 주변 사람들을 죽이고 날카롭게 쏘아댑니다. 그 발언을 듣고 있으면 같이 죽어갑니다. 같이 메말라갑니다. 같이 악이 전염됩니다. 저에게도 악이 있으면 악이 여러분들을 전염시키는 것이고 정의가 있으면 정의도 전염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회개하고 늘 정의롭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아, 가만히 놔두면 우리의 마음은 다시 악이 피어나와서 독사의 독과 같은 발언을 하게 된다. 이것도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고, 그때 사람을 보내서 그 악을 행하고 있는 그 중심을 보게 한다면 귀를 열어서 듣고 회개를 하면 되는데 안 들어요. 또 듣는 걸 그렇게 싫어합, 싫어합니다. 야, 그래서 아침 묵상도 내가 제가 그렇게 열심히 어, 듣자 듣자 하고 해도 잘 안 듣게 되는 이유도, 이유도 와닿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만은 귀를 막으면 안 들리는 거예요. 또 그래서 귀를 열고 하나님이 오늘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를 잘 살펴본다면 여러분 귀를 열어야 하는 것이고, 그러면 내 마음에 이 독과 같은 독들이 보이게 됩니다. 저도 어, 갔다 와서 주일 갔다 와서나 또 매일 살아가다 보면 악을 많이 행하게 되고 이 독사의 독과 같은 발언들이 있었음을 왜 제가 인정하지 않겠어요? 또 너무 많은 독사의 독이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거기에 제가 귀까지 막고 있어 봐요. 그럼 무슨 답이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침 묵상을 이렇게 준비하면서도 또 회개하고, 아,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고 부끄럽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 절에 보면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들리지 않고 듣지 않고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않는다. 여러분 이 마술, 배, 그 뭐냐 뱀을 움직이는 자가 술사가 막 뱃소리로 뱀을 춤추게 만들지 않습니까? 뱀은 적어도 그걸 듣는 귀가 있어서 춤이라도 추지. 아니 그런데 이 악인들은 귀를 닫고 있으니까 어떤 소리에도 홀리지도 않고 자기 my way를 걸어가는 거예요. 게다가 통치자들은 힘이 있다 보니까 그 누구도 막을 수 있는 자가 없는 겁니다. 어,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십시오. 그러면 결국 그들을 막을 수 있는 존재는 누굽니까? 내가 악을 행하고 독사의 독과 같은 말을 내뱉을 때 나보다 강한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 사람이 나를 막아주겠지만은 가장 높은 통치자의 자리에 가면 대체 누가 막아줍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의인은 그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끌어내리고 싸워서 죽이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어주십시오. 물어뜯는 저 이빨을 좀 꺾어주시고 젊은 사자의 어금니와 같이 강력한 그들의 이를 어금니를 꺾어내 주십시오. 육, 칠 절에 보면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소서. 여러분 다윗의 분노가 느껴집니까? 얼마나 화가 났습니까? 급히 흐르는 물같이 좀 사라지게 해주십시오. 더 이상 눈에 안 띄게 해주세요. 어, 그럼 자기가 통치자인데 어, 자기가 좀 내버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하소연만 하는 거예요. 다윗이 하남자라서 이렇게 되는 겁니까? 상남자였으면, 여호사밧 같은 상남자였으면 그냥 다 처리하고 자, 직접 심판했을 텐데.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은 것이 하남자라서 그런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정의로운 그 모습과 악한 모습들을 늘 비춰보면서 이 말씀으로 훈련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들을 곁에 두고 그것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참 대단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신의 통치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려운 이런 악인들이 주변에 가득했음에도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또 어, 하나님께 의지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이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윗도 분노가 있었다. 그래서 급히 흐르는 물같이 좀 사라게, 사라지게 해주시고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그 길을 잃어버리게 해주소서. 팔 절에 소멸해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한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어, 그래서 소멸, 소멸하는 달팽이 같게. 어, 그, 그 달팽이는 햇, 강한 햇빛을 맞게 되면 그의 껍데기가 타서 녹아서 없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아마도 소멸하는 달팽이 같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강한 공의의 빛이 비춰져서 그들을 말라 없어, 없어버려 달라, 달라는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 또 아직 만삭되지 못하고 일찍 조산해버린 아이가 눈이 어두워서 햇빛을 보지 못한 것처럼 그, 그가 힘을 잃어버리게 하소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치 조, 그 만삭되지 못한 아이가 출생해서 햇빛, 눈이 어두워진 애들은 금방 또 죽지 않습니까? 태어나자마자 어, 그런 조산하게 되어서 사망하는 자처럼 원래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 같이 그런 다윗을 공격하고 모반하고 배반하는 자들이 원래 없었던 자처럼 삼게 해주소서, 이런 거예요. 이름도 남지 않게 해주소서라고 하는 그런 분노를 지금 다윗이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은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이 오는 그 시기가 오기 전에 어떤 나무든지 이렇게 악을 행하는 나무들이라면 강한 바람으로 다 휩쓸려 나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때까지 기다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들이 빨리 흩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고요. 십 절에 보면 의인이 악인의 보복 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 악인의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나서 기쁨을 얻게 해주시고 기쁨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악인의 발에 아, 그의 발을 의인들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게 하소서라고 하는 정말 무섭고 두려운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이 말은 의인들이 견디고 견디고 하나님께 맡겨드렸던 그 의인들의 선택들과 아무리 악인들에게 박해를 당하고 핍박을 당했어도 견디고 인내하였던 그, 그들의 선택이 옳게 하여 주소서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즉결 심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옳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보게 하여 달라는 거예요. 그 표현을 이렇게 좀 무서운 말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런 보복의 때, 심판의 때가 반드시 있다. 그 말도 십일 절에 고백을 합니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그때에는 반드시 의인은 의인에게 해당되는 그 선물로서 갚아주시고 악인에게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무서운 얼굴로서 이 땅을 심판하는 때가 반드시 찾아오게 될 텐데, 그때에 그 성경에서 말하고 있던 하나님의 심판이 진실로 있었구나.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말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천국 불신 지옥이 정말 맞는 말이었구나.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깨닫게 되는 그 순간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을 다윗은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으며 그것을 선포하면서 자기의 분노의 마음을 가다듬고 있는 거예요. 자기를 대적하고 배반하고 있는 압살롬과 아히도벨의 그런 계략과 또 그 다윗을 대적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대적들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직접 그들을 심판하지는 않지만 언젠가 그 모든 자들의 심판이 이루어질 것을 다윗은 확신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렇게 다윗이 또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은 권선징악이 이루어지고 있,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은 반드시 그때가 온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오늘 우리의 태도와 우리들의 마음가짐을 하나님 말씀으로 두십시오. 지금 당장은 이 말씀이 멀리에 있는 것 같고 좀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것처럼 세상이 어두워져 가고 있지만 이것이 뒤집어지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그때 우리는 악인의 자리에 있을 것인가 의인의 자리에 있을 것인가. 그것은 오늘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에 악이 있는가 정의가 있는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마음에 정의를 심으셔서 선한 말, 남을 살리는 말을 하시고 악인의 그런 독사의 같은 말을 버리셔야 하는 거예요. 오늘 발언을 조심하시고 반응도 조심하시고 태도를 조심하셔서 이 세상이 걸어가는 그 길을 걷지 마시고 이 세상 부러워하지도 마시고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실 수 있는 아름다운 선택들을 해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 누가 봐도 멋있는 선택, 오늘 최소 다섯 가지 이상의 그런 선택들을 또 한번 보여보시는 것도 좋은 목표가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그런 아름다운 선택을 하시고, 그러려면 우리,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정의를 심어야 합니다. 정의가 있어야, 그 중심이 있어야 정의에 반응하게 되는 것이고 정의에 잠잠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시고 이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아침을 열고 주의 말씀을 공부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오늘 말씀을 통해 얼마나 많은 분노를 가지고 있었는지도 우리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분노하고 어, 고통받을 때에 또 불평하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의 심판을 갈구하게 됩니다. 저희도 연약한 존재인지라 미운 마음이 일어나고 또 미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표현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직접 그들과 싸우고 심판하기보다 하나님께 심판을 맡기고 오늘 우리는 우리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하나님의 심판하는 존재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정의로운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심어서 주의 말씀에 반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월요일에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주일간 또 잘 살다가 주님의 주, 어, 예배하는 그 순간 다시 모일 때까지 죄를 쌓고 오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쌓고 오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하늘 영광 내려놓으시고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을 허락하시기 위하여 그 십자가의 모든 고난을 겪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예수의 길을 걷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정의를 심겠습니다. 심판하신 하나님이 있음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겸손히 오늘 하루를 정의를 쌓아가기로 결정하는 이곳에 머리 숙인 아침 묵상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함께 하시기를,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 믿음으로써 정의를 쌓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